첫끼 갈릭 치즈 호빵. 동수수퍼에서 털어온 치즈촤르륵호빵. 먼저 치즈촤르륵호빵 껍질을 떼어낸 후에 호빵을 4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마늘버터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버터 2테이블스푼에 다진 마늘 1테이블스푼, 설탕 2테이블스푼, 소금 1꼬집, 그리고 파슬리 1테이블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호빵에 마늘버터 소스를 골고루 잘 발라줍니다. 마늘에 버터에 치즈 조합 이거 진짜 반칙 아니냐며. 에어프라이어를 180도로 5분 예열 후에 종이 호일을 깔고 호빵을 넣어준 후 10분 구워줍니다. 비주얼 진짜 도라 냄새도 너무 good이에요. 두끼 닭가슴살 후랑크 키토 김밥. 동수수퍼에서 다이어트 레시피 훔쳐왔어요. <laughs> 양배추를 잘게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2개 잘라주세요. 달걀도 3개 깨줄게요. 계란 깨는 거 은근히 쾌감 들지 않나요? 근데 손에 묻는 건 싫음. 계란물을 잘 풀어주세요. 계란물 푸는 것도 좋아요. 엄마가 요리할 때 자청해서 맨날. 손질한 양배추와 청양고추를 계란물에 넣어주세요. 소금도 한 꼬집 넣어줍니다. 재료들을 잘 섞어줘요. 불을 켜고 식용유를 둘러줍니다. 계란을 넓게 붙여 지단을 만들어주세요. 계란 매직 보여드릴게요. 완성된 계란 지단은 잠깐 식혀주세요. 두 개의 닭가슴살 핫바의 꼬치를 빼주세요. 닭가슴살 핫바 하나만 반으로 자릅니다.
김밥 들들들들 마는 타임. 김 위에 지단을 먼저 올려준 후에 반으로 자른 치즈를 나란히 놓습니다. 닭가슴살 후랑크도 올려줘요. 김밥 말듯이 말아주세요. 짠! 건강식 그 잡채. 참기름을 바른 뒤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참깨만 뿌리면 완성입니다. 옆구리 터진 건 흐린 눈. 윤기 좌르르 흐르는 것 봐. 때깔 좋고 맛도 좋고. 손님 주문하신 키토김밥 나왔어요. 새끼 소분소분. 요건 동수수퍼 꼬마 손님들이 좋아하는 소떡소떡 업그레이드 버전. 꼬치에 꽂을 크기로 소세지를 잘라줍니다. 먼저 소분소분 양념을 만들 건데요. 마라소스 2테이블스푼에 올리고당 2테이블스푼, 검은깨 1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줍니다. 마라소스 또 내가 환장하지. 식용유에 소시지와 분모자를 튀겨줍니다. 기름소리 ASMR 듣고 가실게요. 듣기 좋은 건 한 번 더. 튀겨준 소세지와 분모자를 꼬치에 꽂아줍니다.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아, 진짜 맛있겠다. 오늘도 각이다 이거. 추베르. 꼬치에 소스를 발라 완성해줍니다. 마라라이팅 당하는 중. 소시지 분모자 행복해요.